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성씨와 가훈. 이 시간에는 연안명씨, 즉 서촉명씨 집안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서촉명씨의 본관은 서촉인데 우리나라에는 연안입니다. 연안이라고 하는 데는 황해도 배천 지방을 말합니다. 이 배천이라고 한자로는 흰백자, 내천자에서 백천이라고 쓰지만은 읽기는 배천이라고 읽어야 됩니다. 지명일 때는요. 그리고 시조는 명성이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어른이 서촉명씨의 시조입니다. 서촉은 고대 중국의 진나라 서쪽에 속해 있던 지명입니다. 원나라가 기울어가는 1362년 사천성 성도의 도읍을 정하고 하나라를 세웠던 명옥진의 아들 명성은 1366년, 그러니까 고려로 치면은 공민왕 16년에 아버지의 뒤를 이어 왕위를 계승하여 현군으로서 선정을 베풀었으나 1371년 공민왕 22년에 명나라 태조, 즉 주원장의 세력에 굴복하고 도저히 거기서 배길 수가 없어가지고 이듬해 어머니 팽씨와 함께 가족 27명을 거느리고 고려에 귀화를 하였습니다. 고려에서는 그를 따뜻하게 맞이하여 국빈으로 대우를 하였고 집과 노비를 내리고 왕족의 지위를 지켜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송도, 송도가 지금의 개성입니다. 송도의 북부 이정리에 정착하고 총랑 윤희정의 딸과 혼인을 해서 아들 사형제를 낳아 우리나라 명씨의 시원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명성은 이성계와 아주 친분을 맺어가지고 두터운 교분으로서 자주자주 바둑도 즐겼고 함께 술도 마셨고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도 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어머니 팽씨는 이태조가 등극할 때 용포 곤인을 지어서, 용포란 말은 임금이 입는 옷을 말합니다. 용포와 곤의를 지어서 올리니까 태조가 너무 감격해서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태종 때의 명성은 화촉군의 봉군되어 충훈 세력의 예의를 받았으며 영조조에 와서는 그의 후손들에게 병역과 납세를 면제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명씨는 문호를 대야의 왕인 명억진을 시조로 삼고 선조의 원고향인 서촉을 본관으로 하여 세대를 계승해 왔습니다. 명성의 아들 자연공 명희, 충랑공 명현, 부사공 명준, 시랑공 명신의 후손들이 전국 각지에 분산해서 명씨가 말 그대로 그 문호를 열게 되었습니다. 연안명씨도 후대에 내려오면서 많은 후손들이 번창을 했는 때문에 여기 보는 것과 같이 이와 같이 크게는 네 파로 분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파 속에는 각자 작은 파가 있으니까 어른들한테 자기가 어느 파에 해당하는가 하는 것을 물어놓으면 좋습니다. 연안명씨 중에도 유명한 사람이 너무너무 많은데 그분들의 이름을 다 여기 기록할 수가 없어서 극히 일부의 어른들 이름만 여기다가 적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 한 분 한 분의 내력은 청남 권영한이의 홈페이지에 들어오면은 다 잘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은 조선 중기에 승년원 자승지를 지내는 명치상 어른이 남긴 말씀을 한마디 전합니다. 어른이 남긴 말씀 중에 한 가지가 자강불식하는 말이 있습니다. 자기 발전을 위해 쉬지 말고 노력하자 그렇습니다. 자기 발전을 자기가 시키는 거지 남이 시켜주는 것이 아닙니다. 어릴 때는 밥도 떠먹여주고 뭐 세수도 시켜주고 부모가 다 보살피지만은 성인이 되면은 전부 자기 일은 자기가 해야 되고 자기 발전을 자기가 위해 자기 발전을 위해 자기가 노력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자기 발전을 위해 쉬지 말고 노력하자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연안명씨 집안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